네, 안녕하세요. 저 지성입니다. 자, 이렇게 출국 심사랑, 어, 저 지금 이렇게 출국 심사랑 또 뭐야, 체크인을 끝내고 여기 이렇게 게이트를 찾고 있습니다. 게이트를 찾고 있는데요. 이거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나? 아니다. 아, 그 뭐였더라? 무슨 train이었는데? 공항에서 막 타는 train. 그치? 나 모르니까 대세 적어줘. 네, 계속 가는데요. 뭔가 이상한 것들이 쭉쭉 있어요. 와, 뭐야 이거.
아, 나는
에, 에.
안녕하세요. 저는 신지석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게이트를 막 찾으면서 지석이도 만나는데요. 테디베어도 데리고 왔네요. 자,
얘도 여행 가고 싶어 보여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가기, 아, 지금 이렇게 게이트를 찾기 전에 어, 우리 삼촌이 왔었는데요. 그 우리, 우리 삼촌이 함께 데려다 줬어요. 아, 너무 고마우셔.
삼촌은 이렇게 좋아요.
네, 맞아. 내가 존경하시는 분이야. First. 아니다. 제로, 제로, 제로. 영순이. 여기 화장품 가게 막 있고, 뭐 루이, 루이비꼬, 루이비통 막 있었고, 파리바게트 있고, 저기 핑크퐁이다. 핑크퐁. 어우. 제가 이거 지금 너무 봐봐요. 아, 봐봐. 핑크퐁 있잖아. 핑크퐁. 어우, 핑크. 아, 진짜 너무 싫어. 어, 미디어다. 아, 올 때마다 막 이렇게 미, 아, 이거 미디어가 막 있다라니까. 나는 이거 어디 가고 있는지 아시나요? 이미 올렸을 때 제목 봤을 테니까. 미국? 당연히. 아니, 나 굳이 하지 말걸. 아이, 그냥 대세 적어주길 바래, 바라는 게 나았을 텐데. 뭐, 뭔 로봇이 있었어?
게이트를 찾는데 잠깐만. 식당 갈 수도 있고. 이게 지금 다섯 시 비행기거든요. 다섯 시 이십 분이었나?
사십오 분.
사십오 분. 그래, 사십오 분. 다섯 시 사십오 분인데 식당 차, 식, 식당 찾으려고?
아니, 게이트로 가야지.
아, 맞다. 게이트, 게이트.
비행기 타러 가야지.
네, 기다리면서 입이 심심할 때 제가 젤리도 가져, 가져왔어요.
다섯 시 십오 분에 타야 돼.
어?
다섯 시 십오 분에 비행기를 타야 돼.
쉬워.
어, 미리 타야 돼. 다섯 시 십오 분에.
아. 일단, 그 다음에 젤리를 먹. 어? 벌써 무빙워커가 탄생했어. 에이, 지금 무빙워커가 나왔어. 빨리 와. 빨리 오라고. 구독자분들 기다리셔. 왜 이래? 빨리 가야지. 자, 빨리 가보겠습니다. 네, 빠르게 왔습니다. 이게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아주 떼구만 떼. 뭐랄까, 카트 떼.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나왔어. 마트에 티니핑 있어. 마트에 티니핑. 아이씨, 동심파크 뽀로로가 왜 나와? 뽀통령 왜 나와? 뭐야? 뭐야? 뽀로로와 함께하는 바다 여행? 안 해, 안 해. 바다 여행 안 해. 미국 여행 간다고. 야, 미국 유에스에이 덴버 모르냐? 뽀로로는 그건 모를 거다. 아직. 아, 맞아. 아, 알겠지. 지금 이십 몇 세니까. 그럼 몇 살? 내가 몇 살 때 태어났다. 아, 그게 뽀로로가 몇 살 때 태어났을까? 내가, 내가 몇 살 때? 뽀로로가 태어났을까? 대세 적어주세요. 제가 이천십오 년에 태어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계산하여 풀어보세요.
이천십오 년에 태어났으니까 내가 그러니까 이천 몇 년에 나왔겠지 그게 뽀로로가. 그러면 내가 몇 살 때 있었 그거 차를 한 차를 어 이거 빼기 차 그렇게 계산하면 아, 차 마시고 싶다. 아무튼 그것도 대세 적어주시고. 아 잠깐만, 굳이 대세 그거 무슨 train 그거 안 말해도 되겠다. 갑자기 떠올랐거든. 셔틀 train이었어. 셔틀 train. 이 장면을 모르고 보신, 모르고 댓글에 적으신 구독자분들 참을성이 없으세요. 수빈이는 당연하겠고.
밴쿠버 가는 것만 꺼내면 되는 네, 맞아요.
어우 시원해. 야, 공항 너무 시원하다. 와, 풍경 봐봐. 완전 멋있어. 이게 얼마 많은지 몰라. 야, 비행기 움직인다 여기. 무슨 항공이지? 몰라. 아무튼 모르겠고. 자, 일반석 가겠습니다. 뭐지 이건? 무슨 항공이야?
어, 지성이 여기 있어.
타본, 타본 사람 있으면 이거 대세 적어주세요. 이름. 우리가 탈 것이 이 항공입니다.
네, 대리님이
기대되네. 잠깐만, 뭐야? 방구 낀다. 야, 지석아, 이 비행기 방구 끼고 있어.
방구.
다시, 다시 보여줘봐. 여기 방구 똥. 이걸 왜 웃지? 방구는 생리현상인데.
방구 계속 끼는 게 웃겨?
드디어. 어, 이거 뭐야?
네.
언, 언니챗?
어인티드 아니야?
몰라.
유니티.
어, 뭐야? 이거 해 아닙니다. 반사된 겁니다. 여기 있어요. 밤 되면, 밤이 되면 여기 백룸 느낌 될 것 같아. 백룸. 백룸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지루하지?
죄송아.
응? 안녕하세요. 아, 눈 아파. 안녕, 구독자분들. 지금 구독자 오십육 명 모두 모두 사랑해요. 하트.
근데 사람들 구독하겠지?
음, 구독할 거야.
내가 이렇게 말할게.
예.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제발요.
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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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Please subscribe. 그러면 제 힘이 됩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 나는 테디베어예요.
귀엽죠? 귀엽다.
근데 가만, 카메라, 카메라는 가만히 있어주세요. 저 귀엽죠? 그쵸?
코 가까이 대지 마. 내가 더 귀여워.
거기, 저, 누가, 누가 귀여운지 투표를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
야, 이거 투표하세요, 투표.
어디가?
이 비행기 방금 우리가 탄 비행기 좀 봐봐. 여기 뒤에. 여기.
방귀 끼나?
<laughs>
이사가? 방귀 끼는 거 보여. 진짜 방귀 끼는 거 보여. 안녕. 왜 여기만 더 잘 나오는 거지? 햇빛 때문에?